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 교회와 온 세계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고귀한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 어린이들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권리를 보장받고 건강하게 또 지혜롭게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품고 있는 비전과 꿈이 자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 가운데 미래 우리 교회와 또 우리나라와 온 인류를 위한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오월 이일 어린이주일 예배를 드리겠어요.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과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나는 나는 알아요. 이 땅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는 나는 알아요. 나의 대장이 누구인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One, one, two, three.
길로 인도하시는 분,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우리의 짱, 우리의 짱, 대장 되신 예수님. 대장 되신 예수님을 나는 좋아해, 사랑해, 기뻐해, 나는 주만 사랑해. 대장 되신 예수님을 나는 좋아해, 사랑해, 기뻐해, 나는 주만 사랑해. 그분은 바로 온 하늘에 별을 가슴에 달고 계시는 우리의 짱, 우리의 짱, 대장 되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어린이날을 맞아 설문조사를 했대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 어린이들에게 부모님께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물어보았어요. 오천오백 명의 어린이들이 이렇게 응답을 했대요. 일 위는 함께 놀러가자. 이 위는 땡땡땡땡. 삼 위는 잘했다. 이것이었대요. 그럼 여러분 이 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공부에 지친 아이들이 부모님으로부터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
평소에도 어디 놀러 가자고 말씀하시는데 더 많이 듣고 싶어요. 행복하고 가족이랑 같이 있다는 게 좋아요.
충남교육청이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오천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가장 듣고 싶은 말은 함께 놀러 가자가 삼십일 퍼센트, 사랑한다 이십삼 퍼센트, 잘했다 이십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 위는 바로 사랑한다 였어요. 다른 조사에 의하면 놀아라 라고 하는 말을 가장 많이 듣고 싶어 한대요. 아마 우리 요즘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고학년 어린이들이 가장 듣고 싶은 말 일 위는 스마트폰 바꿔줄까? 이것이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렇다면 우리 어린이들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들었던 뾰족한 말 일 위는 땡땡땡땡, 이 위는 시끄러워, 조용히 해, 삼 위는 밖에 나가지 마, 이런 말이었대요. 일 위가 무엇이었을까요?
일 위는 공부나 해! 이런 말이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 평소에 어떤 말을 가장 많이 듣나요? 또 듣고 싶어하는 말을 많이 듣고 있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는 예수님을 찾아간 어린이들이 나와 있어요. 그 어린이들은 어떤 말을 들었을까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늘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뭐 많이 들려주셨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린아이 같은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는 아기를 품에 안고 오거나 또 어린아이와 함께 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랍비나 존경받는 사람이 어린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해주는 그런 풍습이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기를 원했어요. 예수님, 우리 아이를 좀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도 좀 축복해 주세요. 여기 제 아이도 좀 축복해 주세요. 너도 나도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자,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어린아이와 함께 오는 사람들을 엄하게 꾸짖으며 예수님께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았어요. 뾰족한 말을 했어요. 아니, 어떻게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까? 아이들은 가라. 애들은 가, 가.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이 장난을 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방해하고 소란을 피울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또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일보다 어른들을 가르치고 병을 고치는 일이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바쁘신 예수님을 귀찮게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자들뿐만 아니라 당시 어른들은 대체로 어린아이들을 하찮게 여기면서 무시했어요. 사람들의 수를 셀 때도 어린아이들은 그 수에 넣지 않을 정도로 어린아이들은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로 여겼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평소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 곁에는 언제나 어린아이들이 있었어요. 종종 그 어린아이들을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등장시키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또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이의 작은 도시락, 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여자아이를 살리기도 하셨어요. 제자들이 야, 누가 높으냐? 이걸 가지고 서로 다툴 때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하나 데리고 오셨죠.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인격체로 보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소중하게 여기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생각대로 사람들을 꾸짖으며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노하셨대요. 노가 아니에요. <laughs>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에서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은 제자들의 잘못된 행동을 보시고 아주 강력하게 꾸짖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수님의 직접적인 분노를 의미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화를 내신 것은 성경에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이에요. 예수님께서도 화를 내셨지만 어린아이들 때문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것도 자신의 제자들에게 화를 내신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기뻐하셨대요. 그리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죠. 부모님이나 또 무슨 가족들이나 또는 어른들의 도움으로 우리가 안전하게 먹고 자고 배우고 또 자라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불러 안아주시고 또 축복 기도를 해주셨어요. 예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여 주셨다. 아마 그 자리에 있던 어린아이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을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의 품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행복을 맛보았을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말씀 하셨을까요? 아마 활짝 웃으면서 사랑해, 축복해, 이런 말씀 하지 않았을까요?
자, 이천 년 전 어린이들이 존중받지 못했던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같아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린이의 존재 자체를 높여주셨어요. 그뿐 아니라 어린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자꾸 힘이 없어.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이런 의심도 걱정도 모두 다 버리고 내 안에 있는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 하나님을 아무 의심 없이 믿고 의지하는 그런 마음을 소중하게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기 바라요. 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다음교육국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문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시고 소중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힘들고 어려워도 언제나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우랄라 우랄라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우랄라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누구보다도 어린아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으로 한 주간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물과 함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지혜와 재능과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세요. 예물 드린 우리 어린이들의 손길 위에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세상에는 배고픈 어린이, 소외된 어린이, 학대당하는 어린이, 전쟁의 위험 가운데 있는 어린이, 몸이 불편하거나 병원에 입원해 있는 어린이, 어려움에 처한 어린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회복되고 구원받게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충만하심이 언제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우리 다음교육국 아동부 어린이들 위해와 이들의 가정과 우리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